지금 2023년, 2024년 동안거 중입니다. 동안거를 하면서 대담하게도 제가 동안거 동참하시는 분들, 자기 자신들이 풀지 못하고 있는 어떤 문제, 그것이 어떤 문제이건 그 문제를 저한테 편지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100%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다라는 대담한 제가 약속을 하고 동안거를 시작했습니다. 일주문 밖에서 있던 있다 없다, 이익과 손해다, 피해자와 가해자다 이런 걸 넘어서 안으로 들어와서 일주문 안에 들어와서 모든 것이 하나인 그 하나인 세상에서 자기가 온전히 들어왔을 때 어떻게 세상이 바뀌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게 10공덕품입니다. 그래서 자기 많은 사람들이 수행하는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 깨달음을 얻지 못하더라도 깨달음을 목표로 잡고 갔을 때 자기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 실제성과 그 잠재적인 힘을 알게 되면 계속 깨달음의 길로 갈 텐데, 이 깨달음의 실제성과 잠재성을 자기 삶에 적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도 본격적으로 깨달음의 길로 못 오다가 3년 끙끙대고 이번 동안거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일주문 밖에 있다가 일주문 안으로 들어오면 어떤 실질적인 힘이 생기고 어떤 자기의 그 모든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기는지, 문제는 일주문 바뀌죠. 일주문 안에 들었으면 그 문제가 선물로 바뀌는 거죠. 이것을 100% 자신 있게 하는 것이 무량의경의 10공덕품입니다. 자, 우리 한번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공덕품. 그때 대장원보살 마하살이 다시 부처님께 말씀하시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이 미묘하고도 심히 깊고 위없는 대승의 무량의경을 설하시니 진실로 심히 깊고도 심히 깊고 깊으옵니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오면 이 대중 가운데 모든 보살 마하살과 모든 사부대중과 하늘, 용, 귀신, 국왕, 국민 등의 모든 중생이 이 심히 깊고도 위없는 대승의 무량의경을 듣고 다라니 문과 삼법, 사과와 보리심을 얻지 아니함이 없나이다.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법은 그 이치가 바르고 존귀함이 이에 지남이 없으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시는 바라 여러 마와 여러 외도가 들어오지 못하리니 일체의 사경과 생사에 헐려 무너지게 되지 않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오면 한 번 들을지라도 능히 일체의 법을 가지게 되며 만일 어떤 중생이 이 무량의 경을 얻어 들으면 곧 큰 이익이 되기 때문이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가 하오면 만일 이 무량의 경의 가르침을 능히 닦고 행하면 반드시 속히 무상보리를 이룩하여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생들이 이 무량의 경을 얻어 듣지를 못하면 마땅히 알지니 그들은 큰 이익을 잃을 것이며 한량없는 불가사의의 아승지겁을 지날지라도 마침내 무상보리를 이룩하지 못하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오면 보리로 향하는 크고도 곧은 길을 알지 못하는 까닭으로 험한 길을 지나가게 되며 많은 환난에 머무르게 되기 때문이옵니다. 세존이시여, 이 무량의 경은 가히 생각하기도 어렵나이다. 오직 원컨대 세존께서는 널리 대중을 위하여 사랑과 연민으로 이 경의 심히 깊은 부사의한 일을 펴서 설하여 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이 무량의 경은 어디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며 어디로 가서 머무르나이까? 그리고 어떠한 한량없는 공덕과 생각할 수도 없는 부사의한 힘이 있어 중생들로 하여금 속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룩하게 한다는 것입니까? 그때 세존께서 대장원보살 마하살에게 말씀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선남자여. 이와 같고 이와 같음이니 내가 설하는 바와 같으니라. 선남자여, 내가 이 경을 설함이 심히 깊고도 심히 깊으며 진실로 심히 깊으니라. 어찌하여 그러한고? 중생으로 하여금 속히 무상보리를 이룩하게 하려는 까닭이니라. 한번 들으면 능히 일체의 법을 가지게 되는 까닭이며 모든 중생을 크게 이익되게 하는 까닭이며 크고도 곧은 길을 가게 하여 환난에 머무름이 없게 하는 까닭이니라. 선남자여, 내가 이 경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며 어디로 머무르는 것을 어디로 가서 머무르는 것을 묻는 것이냐? 마땅히 자세히 들어라. 선남자여, 이 무량의 경은 본래 모든 부처님의 집으로부터 와서 일체 중생의 보리심 일으키는 곳으로 가고 모든 보살이 행하는 처소에 가서 머무르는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 경은 이와 같아서 이와 같이 오고 이와 같이 가고 이와 같이 머무르는 것이니라. 이런 까닭으로 이 무량의 경은 능히 이와 같은 한량없는 공덕과 부사의한 힘이 있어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속히 무상보리를 이룩하게 하느니라. 선남자여, 너는 또 이 무량의 경의 10가지 부사의한 공덕과 힘을 듣고 싶지 않느냐? 대장원보살이 답하였다. 원컨대 즐겨 듣고 싶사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었다. 선남자여, 이 경은 아직 발심하지 못한 보살들을 능히 보리심을 일으키게 하며 인자함이 없는 자에게는 인자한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살생을 즐기는 자에게는 대비심을 일으키게 하며 질투하는 자에게는 수희공덕, 기뻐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애착이 있는 자에게는 능히 그 애착을 버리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모든 것을 아끼고 탐하는 자에게는 보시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교만함이 많은 자에게는 계율을 지키는 지계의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성냄을 잘하는 자에게는 인욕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게으른 자에게는 정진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마음이 산란한 자에게는 선정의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어리석음이 많은 자에게는 지혜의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아직 제도가 안 된 자에게는 제도 되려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10가지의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10가지의 착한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의도하는 바가 있는 유의를 즐기는 자에게는 무위의 마음을 뜻하게 하며, 물러서려는 마음이 있는 자에게는 물러서지 않는 마음을 가지게 하며, 번뇌의 누가 있는 자에게는 번뇌가 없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며, 번뇌가 많은 자에게는 번뇌를 없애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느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바로 이 경의 첫째의 공덕이요 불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둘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어떤 중생이 이 무량의경을 얻어 들어 혹은 한 문장, 혹은 한 게송, 혹은 한 구절이라도 듣게 되면 그는 곧 능히 백천억의 뜻에 통달해서 한량없는 수의 겁을 두고도 받아가진 법을 능히 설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니라. 어찌하여 그러한고? 이 무량의경의 법의 뜻이 한량없기 때문이니라. 선남자여, 비유하건대 이 무량의경은 하나의 종자에서 백천만이 나오며 백천만 하나하나 가운데 다시 백천만의 수가 나오는 것과 같으니 이와 같이 전전에서 한량없음과 같이 이 경전도 또한 이와 같아 한 법에서 백천의 뜻이 나오며 백천의 하나하나 뜻 가운데 다시 백천만의 수를 내나니 이와 같이 전전에서 또 한량없고 가히 없는 뜻이 있음이라. 이런 까닭으로 이 경의 이름을 무량의라 하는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경의 둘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셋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어떤 중생이 이 무량의경을 얻어 들어 혹은 한 번이라도 한 문장이나 한 게송이나 한 구절을 들으면 백천만억의 뜻에 통달해서 비록 번뇌가 있을지라도 번뇌가 없음과 같으며 생사에 나고 들고 할지라도 겁나고 두려운 생각이 없으리라. 모든 중생에게 불쌍히 생각하는 마음을 내며 일체의 법에 용맹한 생각을 얻으리라. 억센 장사가 모든 무거운 것을 짊어지거나 능히 가짐과 같이 이 무량의경을 가지는 사람도 또한 이와 같아서 능히 무상보리에 무거운 보배를 짊어지고 중생을 업고 생사의 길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니라. 아직 스스로는 제도 되지 못하였을지라도 능히 다른 사람들을 제도할 것이니 설사 뱃사공이 무거운 병에 걸려 팔과 다리가 자유롭지 못하여서 자신은 비록 이쪽 언덕에 머물러 있을지라도 튼튼한 좋은 배와 모든 강을 건너는 도구를 사람들에게 주어서 떠나 보내는 것과 같이 이 경을 가지는 자도 또한 이와 같아서 비록 아직까지는 스스로 오도의 모든 것에 윤회하고 있는 몸을 가지고 108의 무거운 병에 걸려 항상 서로 얽혀서 무명 노사의 이쪽 언덕에 머물러 있을지라도 견고한 이 대승의 무량의경이 능히 중생 제도함을 설명해주고 있으니 말함과 같이 행하는 자는 생사에서 제도됨을 얻게 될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경의 셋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넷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중생이 이 경을 얻어들어 혹은 한 문장이나 한 게송이나 또한 한 구절을 들으면 용맹한 생각을 얻고 비록 스스로는 제도되지 못하였을지라도 능히 다른 사람을 제도하게 될 것이니라. 그 이유는 모든 보살과 함께 권속이 되며 모든 부처님 여래께서 항상 이 사람을 향해서 법을 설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이 사람은 그 법을 듣고 능히 다 받아가지고 순위조차 거역하지 아니하고 다시 사람을 위해서 마땅함을 따라 널리 설하게 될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 사람은 비유하건대 국왕과 왕비 사이에 새로이 왕자를 낳음과 같게 되는 것이니라. 하루, 이틀, 혹은 이레, 혹은 한 달, 두 달, 일곱 달, 한 살, 두 살, 일곱 살이 되는 것이라. 아직 비록 나라의 일을 맡아서 다스리지 못할지라도 신하와 백성에게 이미 숭상과 공경을 받게 되며 모든 대왕의 아들과 같이 짝을 짓게 될 것이니라. 왕과 왕비의 사랑하는 마음이 치우쳐서 항상 같이 말하리니 어찌하여 그러한고 아직은 그대가 어리고 작기 때문이니라. 선남자여, 이 경을 가지는 자도 또한 이와 같아서 모든 부처님은 국왕이요 이 경은 왕비와 같으니라. 부처님과 이 경이 화합해서 이 무량경을 잇는 보살의 아들을 낳은 것과 같으니라. 만일 보살이 이 경을 얻어들어 혹은 한 구절, 혹은 한 게송이라도, 혹은 한 문장, 혹은 두 문장, 혹은 열, 백, 천, 만, 혹은 억만 항하사같이 한량없이 설하면 비록 아직 진리의 궁극을 체득하지 못하였을지라도 비록 삼천대천의 국토를 진동하고 우레와 같은 범음으로 대법륜을 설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일체의 사부대중과 팔부신장의 존경을 받으며 모든 큰 보살의 권속이 되는 것이니라. 깊이 모든 부처님의 비밀의 법에 들어서 설하는 바는 가히 어김이 없고 틀림이 없으며 항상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과 자애로 두루 덮어 주리니 이는 새로 배우는 까닭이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경의 넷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라고 하는 것이니라. 선남자여, 다섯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혹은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혹은 멸도하신 후에라도 이와 같이 무량의경을 심히 깊고 위없는 대승의 무량의경을 받아 가져 읽고 외우고 듣고 옮겨 쓰고 하면 이 사람이 비록 여러 가지 번뇌에 얽혀서 모든 범부의 일을 멀리 떠나지 못했을지라도 능히 큰 보살도를 보이고 나타내서 하루를 늘려서 백겁으로 하며 백겁을 또한 능히 줄여서 하루로 하여 중생으로 하여금 환희하고 믿음으로 조복하게 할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 선남자 선여인은 비유하자면 용의 아들이 비록 낳은 지 7일만 되어도 곧 능히 구름을 일으키고 또한 능히 비를 내릴 수 있는 것과 같음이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경의 다섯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여섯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혹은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혹은 멸도하신 후에 이 경전을 받아 가져 읽고 외우고 듣는 자는 비록 번뇌를 갖추고 있을지라도 중생을 위하여 법을 설해서 번뇌 생사를 멀리 떠나게 하여 일체의 고를 끊게 할 것이니라. 중생들이 이 무량의경을 듣고서 닦고 행하여 법을 얻고 과를 얻고 도를 얻어서 여래와 같이 차별이 없게 하리라. 비유하건대 왕자가 비록 어리고 작을지라도 혹은 왕이 멀리 떠나거나 또는 병이 있으면 이 왕자에게 맡겨서 나라 일을 다스리게 함과 같으니라. 왕자는 이때 대왕의 명에 의하여 법과 같이 모든 백관을 가르치며 영을 내려서 바른 법으로 선포하여 모든 국토의 국민들이 각각 그 요긴함을 따르는데 대왕이 직접 다스림과 다름이 없느니라. 이 경을 가진 선남자 선여인도 또한 이와 같아서 혹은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멸도하신 후에라도 이 선남자가 비록 초부동지에 머무름을 얻지 못했을지라도 부처님께 의지하여 이와 같은 교법을 쓰고 설하여 무량의 경을 널리 펴게 되느니라. 중생이 듣고 일심으로 무량의경의 가르침을 닦고 행하여 번뇌를 끊고 법을 얻으며 과를 얻고 도를 얻게 되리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경의 여섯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일곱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혹은 멸도하신 후 이 경을 얻어 듣고 환희하고 믿고 즐겨서 희유한 마음을 내어 받아가져서 읽고 외우며 옮겨 쓰고 해설하며 설함과 같이 닦고 행하여 보리심을 일으켜 모든 성근을 일으키고 대비의 마음을 일으켜서 일체 고뇌의 중생을 제도하고자 하면 비록 육바라밀을 닦고 행하지 못하였을지라도 육바라밀이 스스로 앞에 나타나 곧 몸에 무생법인을 얻고 생사 번뇌를 일시에 끊고 칠지보살에 이르리라. 비유하건대 힘센 사람이 왕을 위해 원수를 제거하여 원수가 사라지면 왕이 크게 기뻐 상을 주되 나라의 모든 것의 반을 나누어 주는 것과 같음이라. 이 경을 가지는 선남자 선여인도 또한 이와 같아서 모든 수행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용맹하고 굳셈이니 육바라밀의 법보를 구하지 아니하여도 스스로 얻게 되는 것이니라. 생사의 원적이 자연히 흩어져 무너지고 부처님 나라의 보배 무생법인의 반을 증득하여 상을 받고 안락하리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무량의경의 일곱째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여덟째 이 무량의경이 무량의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혹은 멸도하신 후에 사람이 능히 이 경전을 얻은 이가 있거든 공경하고 믿기를 부처님을 친견함과 같이 하여 다름이 없게 하며 이 경을 사랑하고 받들어 들어 가져 읽고 외우고 옮겨 쓰고 머리에 잇고 법과 같이 즐거이 행하며 계행과 인욕을 견고히 지키고 아울러 보시를 행해서 깊이 자비심을 일으켜 이 위없는 대승의 무량의 경을 널리 사람을 위하여 설할지니라. 만일 사람이 예로부터 이제까지 도무지 죄와 복이 있음을 믿지 않는 자에게 이 경을 보이고 이 경의 가르침을 전하고 가지가지의 방편을 지어 굳세게 교화해서 그로 하여금 믿게 할지니라. 이 무량의 경, 이 위력이 있는 연고로 그 사람이 신심을 일으켜 홀연히 본래의 마음으로 돌아오게 되리라. 이미 신심을 일으키면 그는 용맹정진하는 고로 능히 이 경의 위덕과 세력을 얻어 그 또한 도를 얻고 과를 얻으리라. 이런 까닭으로 선남자 선여인이 교화를 입은 공덕으로 남자이거나 여자이거나 곧 몸에서 태어남이 없다는 무생법인의 지혜를 얻어 최고 경지에 이르게 되고 모든 보살과 함께 권속이 되어 능히 중생을 속히 성취시켜서 부처님의 국토를 깨끗이 하고 오래지 않아 무상보리를 이룩하게 되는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경의 여덟 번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아홉 번째 이 경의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혹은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혹은 멸도하신 후 이 경을 얻게 되어 기뻐 뛰며 미증유를 얻어서 받아 가져 읽고 듣고 외우고 옮겨 쓰고 공양하며 널리 여러 사람을 위하여 이 경의 뜻을 잘 분별하여 설명해 주는 자는 세세생생 선세의 업장과 다른 죄의 무거운 장애가 일시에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니라. 곧 이어 그는 청정함을 얻고 속히 큰 변론을 얻어 점차 모든 바라밀로 장엄하고 모든 삼매 수능엄 삼매를 얻어 큰 총지문에 들어가서 부지런히 정진력을 얻고 속히 최고 경지에 몸을 나누어 널리 시방 국토에 흩어져 일체 25유의 극히 괴로운 중생들을 빼내어 제도에서 다 해탈을 얻게 하리라. 이 경은 이런 까닭으로 이러한 힘이 있는 것이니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무량의 경의 아홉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니라. 선남자여, 열 번째 이 경의 부사의한 공덕과 힘이라 함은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혹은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거나 혹은 멸도하신 후에 만일 무량의 경을 얻어 듣고 큰 환희를 일으키며 희유한 마음을 내어 스스로 받아가져 읽고 듣고 외우고 옮겨 쓰고 공양하여 설함과 같이 닦고 행하며 널리 재가이거나 출가한 사람을 권하여 받아 가지게 하여 듣고 외우고 옮겨 쓰고 공양하고 해설하며 법과 같이 닦고 행하게 하면 이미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이 경을 닦고 행하도록 한 힘의 연고로 도를 얻고 과를 얻으리라. 이 선남자 선여인의 자비로운 마음으로 부지런히 교화하는 힘의 말미암은 연고로 이 선남자 선여인은 곧 몸으로 한량없는 모든 다라니 문을 속히 얻게 되리라. 범부의 경지에서 처음부터 수가 없는 아승지에 넓고 큰 서원을 자연히 일으키게 되고 능히 일체 중생을 구하려는 마음을 일으키게 되고 대자 대비를 성취하여 능히 여러 가지의 고통을 뽑아 많은 선근을 모아서 일체 중생을 이익되게 하리라. 더욱 법의 윤택함을 설하여 널리 목마름을 적시며 능히 법의 약으로서 모든 중생에게 보시하여 일체를 안락하게 하고 점차로 초연이 올라가서 보살십지 법운주의 머무름을 스스로 보게 되리라. 은혜를 널리 적시어 자비에서 빠지는 사람이 없고 괴로운 중생을 이끌어 도의 자취를 밟아 들어가게 함이라. 이런 까닭으로 이 사람은 오래지 아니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룩하여 얻으리라. 선남자여, 이것이 이 무량의 경의 열 번째의 공덕이여 부사의한 힘이라고 하느니라. 선남자여, 이와 같은 위없는 대승의 무량의 경은 극히 위신력이 있고 존귀함이 위에 지남이 없느니라. 능히 모든 범부로 하여금 다 원하는 바 성과를 이룩해서 영원히 생사를 여의고 다 역순 종행에 차지하게 되는 것이니라. 이런 까닭으로 이 경의 이름을 무량이라 하느니라. 능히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범부지에서 모든 보살의 한량없는 도의 싹이 나오도록 하며 공덕수로 하여금 울창하고 무성하게 하여 가지가 뻗어서 더욱 자라나게 함이니 이런 까닭으로 이 경은 불가사의한 공덕과 힘이 있다고 하는 것이니라. 이때 대장원 보살 마하살과 팔만의 보살 마하살이 같은 소리로 부처님께 말씀하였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와 같이 심히 깊고 미묘하며 위없는 대승의 무량의경은 그 이치가 바르고 존귀함이 위에 지남이 없나이다. 삼세의 모든 부처님께서 함께 수호하시는 바이며 모든 마와 여러 외도가 들어올 수 없고 일체의 사경과 생사에 무너지거나 패하지 아니할 것이옵니다. 이러한 고로 이 무량의경에는 곧 10가지의 공덕과 부사의한 힘이 있음을 알겠나이다. 한량없는 일체 중생을 크게 유익하며 일체의 모든 보살 마하살로 하여금 각각 무량의 삼매를 얻게 하며 혹은 백천의 다라니 문을 얻게 하며 혹은 보살의 모든 경주와 모든 인욕을 얻게 하며 혹은 연각 나한의 네 가지 도의 과를 얻어 증득하게 하나이다. 세존께서는 불쌍히 여기사 이와 같은 법을 쾌히 우리들에게 설하시어 우리들로 하여금 큰 법의 이득됨을 얻게 하시나이다. 심히 기이하옵고 특히 미중유하옵나이다. 세존의 자비와 은혜는 실로 보답기 어렵나이다. 이 말씀을 마치니 그때 삼천 대천세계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허공 위에서는 또다시 가지가지의 하늘꽃, 하늘의 우발라꽃, 발담마꽃, 구물뚝꽃, 분다리꽃 등이 비오듯이 내리며 또는 수없는 가지가지의 하늘의 향, 하늘의 옷과 하늘의 영락, 하늘의 값이 없는 보배를 비오듯이 내리어서 허공에서 빙빙 돌며 내려와 부처님과 모든 보살과 성문 대중들에게 공양하였다. 하늘의 주방, 하늘의 발우에다가 하늘의 100가지 음식을 가득히 담았으니 빛을 보고 향기를 맡아도 자연히 배부르고 만족하게 되어 하늘의 깃대, 하늘의 기와, 하늘의 헌계, 하늘의 묘한 악기를 곳곳에 놓아두어 하늘의 음악을 지어서 부처님을 찬탄하여 노래 불렀다. 또 동방 항하사 등의 모든 부처님 세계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또한 하늘의 꽃, 하늘의 향, 하늘의 옷과 하늘의 영락, 하늘의 값이 없는 보배를 비내리듯 하며 천주 하늘의 발우의 100가지 음식을 빛을 보고 향기를 맡으면 자연히 배부르고 만족하며 하늘의 깃대, 하늘의 기, 하늘의 헌계, 하늘의 묘한 악기를 곳곳에 놓아두고 하늘의 음악을 지어 그 부처님과 모든 보살과 성문 대중을 찬탄하여 노래를 불렀다. 남서 북방 사유상하도 또 다시 이와 같았느니라. 그때 부처님께서 대장원 보살 마하살과 8만의 보살 마하살에게 이르셨다. 너희들은 마땅히 이 무량의경에 깊이 공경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법과 같이 닦고 행하여 널리 일체를 교화하되 부지런한 마음으로 널리 펴야 할 것이니라. 항상 마땅히 은근히 주야로 수호해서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각각 법의 이득을 얻게 하라. 너희들은 진실로 대자 대비가 되리니 신통 원력을 세워서 이 경을 수호하여 의심하고 머물러 있지 않게 하라. 너희는 마땅히 이때 반드시 널리 사바세계에서 행하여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보고 듣고 읽고 외우고 옮겨 쓰고 공양하도록 할지니라.
이런 까닭으로 또한 너희들이 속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게 하리라. 이때 대장원 보살 마하살이 8만의 보살 마하살과 함께 곧 자리로부터 일어나 부처님 처소에 와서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백천번을 돌고 곧 앞에서 오른편 무릎을 꿇고 함께 같은 소리로 부처님께 말씀하였다. 세존이시여, 우리들은 즐겁게도 세존의 연민하심을 입었나이다. 우리들을 위하시어 심히 깊고 미묘한 위없는 대승의 이 무량의경을 설하시니 공경하는 마음으로 부처님의 명하심을 받들어 여래께서 멸도하신 후 마땅히 널리 이 경전을 유포하여 널리 일체로 하여금 받아 가져 읽고 외우고 옮겨 쓰고 공양하게 하겠습니다. 오직 원컨대 근심하지 마시옵소서. 우리들이 마땅히 원력으로서 널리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이 경을 얻어 보고 듣고 외우고 옮겨 쓰고 공양하게 하여 이 경에 크고도 높은 복을 얻도록 하겠나이다. 그때 부처님께서 찬탄하여 말씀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모든 선남자야. 너희들은 이제 참된 부처님의 아들이라. 넓고 큰 대자대비로 능히 깊은 고를 뽑아 고에서 구해내는 자이니라. 일체 중생의 좋은 복전이며 널리 일체를 위하여 크고도 좋은 안내자가 되었으니 일체 중생이 크게 의지할 곳이며 일체 중생의 큰 시주가 되는 것이니라. 항상 법에 이익됨으로 널리 일체에게 보시하여야 하느니라. 그때 무량의경을 설하시는 법회가 끝나자 모두 크게 환희하여 부처님께 예배하고 그 뜻을 받아 가지었다. 제가 무량의경을 이렇게 읽어서 들을 수 있게 하시는 것은 뭐 요즘은 거짓 뉴스 같은 게 많은데 한 과학자가 그 거짓 뉴스를 TV에다가 틀었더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하게 했더니 한 4분의 3이 그 거짓 뉴스에 속더랍니다. 그 다음에 신문에다가 글로 실었더니 한 반 정도가 속더랍니다. 그런데 라디오로 들은 사람들은 4분의 1, 25%만 거짓 뉴스에 속고 어느 것이 진짜고 어느 것이 가짜고를 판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더 재밌는데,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 10달 있을 때 아이는 오직 엄마의 심장 소리와 엄마의 호흡 소리만을 듣고 나머지 소리는 다 가짜 소리. 자기에게 필요한 것은 엄마의 심장 소리와 엄마의 심장 박동 소리와 엄마의 호흡 소리라는 거죠. 나머지는 자기와는 상관없는 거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뱃속의 아이는 신이거든요. 그 상태는. 뱃속의 아이는 어느 나라 말을 해도 알아들을 수 있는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와 가짜를 명확히 알죠. 자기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엄마의 심장 소리와 엄마의 호흡 소리죠.
그래서 경전을 이렇게 그냥 눈을 감고 가만히 듣는 것이 화면을 보면서 하는 것보다 몇 배나 진실한 세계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목소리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무량의경을 영상으로 올립니다. 큰 공부 되시기를 바라고, 이 무량의경의 설법품과 공덕품을 집중적으로 하는 게 이번 도안거고, 그 다음에 설법품과 설법품에서 가르침, 공덕품에서 받게 되는 거, 그리고 덕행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도 하는 이 무량의경의 10가지 공덕을 받는 덕행을 일주문 밖에 있을 때는 할 수가 없어요. 일주문 안에 들어오시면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우리 제석천의 시대에서 범천의 시대로 갑니다. 감사합니다.